태준의 주먹이 떨렸다. 세 개월간 참아왔던 분노가 한계에 다다랐다. 대리님, 그만하세요. 태준이 처음으로 맞섰다. 제가 뭘 잘못했는지 구체적으로 말해주세요. 계속 이런 식으로 하시면 안 됩니다. 김 대리의 얼굴이 붉어졌다. 뭐라고? 신입 주제에 감히 나한테 대들어? 너 지금 당장 사표 써. 사표요? 제가 왜 써야죠? 정당한 이유도 없이 계속 괴롭히시는 게 맞습니까? 태준의 목소리가 높아졌다. 바로 그때 사무실 자동문이 열리며 박 이사가 들어왔다. 점심 식사를 마치고 본인 사무실로 가려던 그는 험악한 분위기를 즉시 파악했다. 무슨 일입니까? 박 이사가 차가운 목소리로 물었다. 김 대리는 당황했다. 그, 그게 이 신입이 저한테 대들어서. 박 이사는 태준을 바라봤다. 점심시간에 우연히 회장 비서실에서 들은 이야기가 떠올랐다. 강태준이라는 이름의 신입사원이 영업팀에 있다는 말과 함께 절대 특별 대우는 하지 말라는 회장의 당부를 들었었다. 성함이 어떻게 되시죠? 박 이사가 정중히 물었다. 강태준입니다. 태준이 대답했다. 박 이사의 얼굴이 굳어졌다. 김 대리를 향해 돌아선 그는 호되게 꾸짖었다. 김 대리, 신입사원을 이런 식으로 대하는 게 맞습니까? 당장 제 사무실로 오세요. 그리고는 회장의 손자인 신입사원 태준에게 구십 도로 인사했다. 죄송합니다. 제가 관리를 제대로 못했네요. 회장님께서는 잘 계시죠? 사무실이 조용해졌다. 모든 직원들이 믿을 수 없다는 표정으로 이 광경을 지켜봤다. 태준은 작은 목소리로 답했다. 네, 잘 계십니다. 박 이사는 다시 한번 사과했다. 앞으로 이런 일 없도록 하겠습니다. 편하게 일하세요. 김 대리는 파랗게 질린 얼굴로 박 이사를 따라 사무실을 나갔다. 그리고 김 대리는 퇴근 시간이 되도록 돌아오지 못했다.